안녕하세요. 말방구 실험실 프로듀서 딴트공 트래비스입니다. 오늘 정말 핫한 제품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노트북, 특히 게이밍 노트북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한 번쯤 눈여겨볼 만한 제품입니다. 바로 HP에서 출시한 OMEN 15가 그것인데요. 이미 해외에서도 호평이 이어지고 있는 노트북입니다. HP에서는 게이밍 노트북 브랜드인 OMEN 시리즈를 연이어 출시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번 노트북은 기존의 로고와 다르게 청록색의 다이아몬드 로고에 빛에 따라 색이 변하는 영롱한 그라디언트 효과가 들어갔습니다. 로고에서부터 알 수 있듯이 이번 제품은 새 플랫폼의 풀 체인지 모델입니다. 자, 그럼 새롭게 변신한 OMEN 15 게이밍 노트북 과연 어떻게 변했는지 지금부터 말방구 실험실과 함께 가시죠. Go go go!
허접한 게 단돈 5만원.
저도 안 먹을 것 같은 게 단돈 68,000원.
미쳤군. 가성비가 사망했잖아.
이번에 준비한 노트북은 HP OMEN 15 게이밍 노트북이 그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완전히 풀 체인지된 모델인데요. 차도 아니고 풀 체인지라니! 디스플레이 역시 최대 300프레임을 지원하는 FHD IPS 패널이 탑재가 됐습니다. 거기에 sRGB 색역 또한 100%를 지원하는데요. 밝기 역시 300nit로 게임은 물론 사진 및 영상 편집을 하기에도 크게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어쨌든 상당히 좋은 품질의 디스플레이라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전체적으로 마그네슘 합금을 광범위하게 사용을 했습니다. 상판, palm rest, 거기 하판 모두 동일한 재질로 완성을 했는데요. 다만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은 힌지의 견고함이 전작 대비 조금 떨어져 보인다고 할까요? 키보드 역시 상당히 훌륭했습니다. 키감이 우수하고 숫자 패드 또한 별도로 마련된 풀 사이즈 구성, 거기에 게이머를 위한 25키 롤오버, anti ghost 기술 또한 빠짐없이 들어왔습니다. 게이밍 노트북이라면 빠지지 않는 RGB 역시 4구역으로 나눠 감성적인 RGB를 적용했습니다. 대부분 사용자가 호불호 없이 좋아할 만한 키감과 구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트랙패드 또한 유리 표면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부드럽고 멀티 제스처 역시 사용하는 데 문제가 없었습니다. 이번 OMEN 15는 다양한 입출력 역시 남달랐습니다. 왼편에는 전원 포트, 기가비트 이더넷 포트, USB 3.1 Gen 1 포트, full size HDMI 2.0 포트, 오디오, 마이크, 콤보 포트 및 SD카드 리더기, 그리고 반대편에는 USB 3.1 Gen 1 포트가 2개, 미니 DP 포트, Thunderbolt 3 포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최대 3대의 외부 모니터 연결뿐만 아니라 Thunderbolt 3 단자를 통해 eGPU 연결까지 가능하기 때문에 확장성 역시 나쁘지 않았는데요. 필요할 경우 더 높은 고사양의 그래픽카드까지 사용할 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럼 이번 노트북의 주요 스펙은 어떻게 될까요? 프로세서는 10세대 인텔 코어 i7 10750H가 탑재가 됐습니다. 프로세서의 성능을 확인할 수 있는 시네벤치 R20으로 성능을 테스트해봤는데요. 멀티코어 점수는 2306점, 싱글코어 점수는 422점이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게임은 물론 다중 작업을 하기에도 무리가 없어 보이는데요. 그래픽카드는 엔비디아 지포스 RTX 2070 MAX-Q가 탑재가 됐습니다. 3D마크 파이어 스트라이크로 성능을 측정해본 결과 총점 14,564점, 그래픽 스코어는 15,917점을 보였습니다. 이 정도면 고사양 게임을 구동하기에도 큰 무리가 없는 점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램은 DDR4 3200MHz를 지원하는 16GB dual 채널로 구성이 됐습니다. 필요시 최대 32GB까지 업그레이드가 가능한데요. 스토리지는 512GB PCIe NVMe M.2 SSD가 탑재가 됐습니다. 추가로 NVMe 슬롯을 제공하고 있기 때문에 필요에 따라 스토리지 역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습니다. 그 외 와이파이 6, 블루투스 5.0, HD 웹캠과 같은 다양한 부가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뱅앤올룹슨 튜닝을 거친 dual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다 보니 자체 사운드만으로도 게임은 물론 영상을 감상하기에 나쁘지 않았는데요. 배터리는 6셀 70.9Wc, 어댑터는 200W 스마트 전원 어댑터로 최대 45분 만에 50%를 충전할 수 있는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데요. 자체 배터리 용량보다는 전 개인적으로 고속 충전이 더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품의 사이즈는 358mm, 240mm, 그리고 가장 두꺼운 부분이 22.5mm로 제작이 됐습니다. 중량은 2.36kg으로 게이밍 노트북에 걸맞는 무게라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이번 노트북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완전히 새롭게 바뀐 full change 노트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cooling 성능이 대폭 향상이 됐는데요. 제조사 측에 따르면 OMEN 템페스트 냉각 기술이라 불리는 이번 cooling 성능은 전세대 대비 25% 커진 팬과 하단 통풍구로 효율적인 공기 흡입을 가능하게 만들어줬습니다. 3면 환기, 5방향 공기 시스템, 거기에 대용량 heat pipe를 통해 말 그대로 괜찮은 cooling 성능을 완성시켰는데요. 게이밍 노트북에서 cooling 성능은 스펙만큼이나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렇다고 소음이 크지도 않았습니다. 팬을 최대로 돌리지 않아도 쾌적한 게이밍 환경을 제공하고 있다는 게 어쩌면 이번 노트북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요. 또한 HP OMEN 자체 소프트인 Command Center를 통해 손쉽게 노트북의 상태를 모니터링 할 수 있는 것은 물론 나에게 맞는 최적화된 게임 환경을 세팅할 수도 있었습니다. 자, 그럼 이번 노트북의 게임은 어디까지 돌아갈까요?
고성능 게이밍 노트북인 만큼 테스트 게임은 모두 울트라 옵션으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먼저 콜 오브 듀티 모던 워페어 워존을 돌려봤는데요. 평균 CPU 온도는 85도 내외, GPU 온도는 75도 내외를 보여줬습니다. 게임을 진행하는 내내 70프레임에서 최대 100프레임을 오갔는데요. 평균 프레임은 약 80프레임 선으로 보여졌습니다. 한 가지 만족스러운 점은 300Hz의 디스플레이였습니다. 실제 프레임이 300프레임까지 나오지는 않았지만 이 부드러움은 정말 말로 표현하기 어려울 정도였는데요. 일단 FPS 게임을 하는데 눈이 편했다고 할까요? 다음은 배틀그라운드를 사녹 맵에서 녹화 벤치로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평균 CPU 온도는 75도 내외, GPU 온도는 70도 내외를 보였습니다. 프레임은 80에서 100프레임을 오갔는데요. 평균 프레임이라고 하면 약 85프레임 정도라 보여졌습니다. 역시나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아무런 불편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RTX 2070 MAX-Q를 탑재한 노트북인 만큼 역시나 ray tracing 성능을 확인해봐야겠죠? 섀도우 오브 툼레이더를 벤치 모드로 테스트해봤습니다. 다이렉트 11 환경 울트라 옵션 기준으로 테스트해본 결과 ray tracing을 비활성화한 환경에서는 평균 65프레임, ray tracing을 활성화한 환경에서는 평균 64프레임을 보여줬습니다. 출시된 지 좀 된 게임이지만 역시나 고사양 게임인 만큼 만만한 게임은 아니었는데요. 그래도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지장이 될 정도는 아니었습니다. 자, 오늘은 차도 아니고 완전히 full change가 된 게이밍 노트북 HP OMEN 15에 대해서 확인을 해봤습니다. 300Hz의 디스플레이와 cooling 시스템, 그리고 그에 걸맞는 고스펙까지. 거기에 HP 코리아에서는 보다 편리한 AS를 위해 카톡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센터 정보 및 출장 접수, 거기에 1대1 상담까지 할 수 있어 편리했습니다. 이 정도면 누구나 탐낼 만한 노트북처럼 보이긴 했는데요. 하지만 내 지갑 사정이... 하지만 맞습니다. 언제나 그렇듯 선택은 소비자의 몫이겠죠. 항상 신기하고 재밌는 테크의 말방구 실험실. 아직도 구독과 알람 버튼을 누르지 않으셨으면 지금 바로 클릭!
모니터는 크게, 램은 많이, 하드는 못해먹겠네. 맨날 똑같은 거 더 이상 못하겠어요, 스승님. 도대체 언제 전설의 컴퓨터 구매 비법을 전수해 주시는 거죠?
이제 너에게 이 비법을 전달해줄 때가 온 게로구나. 받거라.
아니 이건...
노트북도 말방구.